I'm winning. I guess I keep touching the gold without even trying. I'm feeling the weight of the blade and its force.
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행복한 불금 하루 시작하셨나요? 벌써 금요일인데요. 오늘 하루도 멋지고 행복한 하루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요즘 디자인적으로 물오른 기아의 신차들의 이야기인데요. 그 중에서도 기아의 전기차가 하나둘씩 베일을 벗으면서 미래의 전동화 모델들에 대한 기대감을 상승시키고 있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기아의 첫 순수 전기차는 EV6가 포문을 열었죠. 지난 3월 31일 사전 예약 첫날 2만 1000대를 넘게 계약이 이루어지고 사전 예약자 수가 3만 대를 넘어서면서 당초 계획했던 1만 3천 대를 크게 웃돌자 일정보다 약 2주간 빨리 앞당겨 사전 예약을 종료할 만큼 인기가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EV6 계약자나 EV6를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는 과연 올해 안에 차량을 받을 수 있을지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러하다 보니 아이오닉5와 중복 계약하신 분들은 빨리 나온 차량으로 간다라고 하는 등 전기차 역시 출고 전쟁으로 진통을 앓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거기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반도체 부품 수급난으로 내연기관차인 신형 투싼 역시 지금 계약해도 6개월 대기해야 하는 등 기본 2, 3개월 이상씩은 대기하기 일수일 텐데요. 지금 자동차 시장은 출고를 누가 빨리 받느냐가 진정한 승자가 되는 우픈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도도튜브가 구독자 3만 달성 기념 도도튜브 구독자님들을 위해 핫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기아의 첫 순수 전기차 EV6의 빠른 출고가 가능한 8월 출고 가능 물량 소식을 전해드릴 텐데요. EV6 Long Range Earth 이륜 기준이며 외장 내장 컬러는 Snow White Pearl과 Brown, Interstellar Gray Black 등이며 8월부터 순차적으로 빠른 출고가 가능한 모델이라고 합니다. 단 물량이 200대 정도만 풀린 것이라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눈여겨볼 만한 소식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만 장기 렌트로만 가능한 상품이라 평상시 장기 렌트를 고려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오늘부터 상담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고정 댓글로 상담창 주소 남기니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뒤를 이을 모델은 전용 플랫폼인 eGMP를 적용한 모델은 아니지만 기아의 전동화 모델의 시작인 니로 풀체인지일 겁니다. 며칠 전 도도튜브 구독자님이 제보해주신 위장막 사진을 통해 실내외를 잠시 살펴보기도 했죠. 니로 풀체인지는 EV6처럼 eGMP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아닌 내연기관 플랫폼에 배터리를 얹는 방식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이 좀 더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모델이기도 하죠. 하지만 EV 라인업과 가솔린 엔진도 나오기에 소비자들의 다양한 선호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또 다른 모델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니로의 생산 공장은 화성 2공장으로 연간 생산 대수는 약 9만 대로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니로 풀체인지의 공개는 올 하반기쯤 예상이 되며 도도튜브가 최초로 단독 입수해 전해드리는 니로 풀체인지의 최초 양산일은 1월 2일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최초 양산일을 미뤄보아 출시일은 2022년 1월에서 2월 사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직은 출시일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남은 상황이다 보니 위장막 테스트 차량 역시 P1 단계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실제 양산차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가 상당히 궁금한 거죠. 때마침 도도튜브 구독자님께서 위장막 사진을 바탕으로 니로 풀체인지의 예상도를 작업하여 제보해 주셨습니다. 소중한 예상도 사진을 공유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확실히 이전 세대에 비해 차량이 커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죠. 이 예상도는 니로 풀체인지 위장막 테스트 차량을 바탕으로 작업되었기에 실제 크기와 유사할 텐데요. 실내 공간의 바로미터인 휠베이스 역시 상당한 수준으로 길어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전면의 인상은 스포티지 풀체인지가 연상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니로 풀체인지와 스포티지 풀체인지 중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 안에 주간주행 등이 상당히 인상적이기도 한데요. 여러 번 꺾는 디자인으로 생산 과정에도 녹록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죠. 그리고 위장막 사진에서도 포착되었지만 C필러 쪽 주황색 포인트가 상당히 넓은 면적에 걸쳐 적용된 모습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만 이렇게까지 파격적으로 넓은 부위가 적용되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른 곳의 예상도 모습은 실차 모습과 싱크로율이 90%에 가깝다라는 관계자의 전언도 전해주셨는데요. 그러고 보니 전동화 모델인 만큼 연비 향상을 위한 hidden 타입 도어 핸들도 깨알같이 표현해 주셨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이전 세대에 비해 상당히 커지고 전혀 다른 새로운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니로 풀체인지의 명칭이 니로가 아닌 전혀 다른 모델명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죠. 이 예상도를 보니 고개가 끄덕여지기도 합니다. 다시 기아의 EV6로 돌아와 ev6 모델은 총 4가지 trim으로 스탠다드, 롱레인지, GT라인, GT이죠. 이 중에서도 롱 레인지 모델이 사전 예약자 중 50% 이상의 계약 비율을 보이며 ev6 trim 중에서도 가장 선호하는 모델이 되기도 했는데요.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의 경우 주요 기본 적용사항은 대동소이합니다. 가장 큰 차이는 아무래도 출력에 있어 스탠다드는 167마력, 롱 레인지는 218마력으로 차이가 좀 있죠. 배터리 역시 스탠다드가 58kW, long range가 77.4kW를 가지고 있기에 전기차의 가장 구매 포인트인 항속거리 역시 스탠다드가 350km, long range가 450km로 100km나 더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런 차이가 나면서 아무래도 스탠다드보다는 롱 레인지로 몰리지 않았나 싶은데요. 기아의 EV6는 7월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얼마 전 EV6가 환경부의 배출가스 및 소음 인증을 완료했다는 소식도 들렸는데요.
7월 출시는 문제없이 잘 진행되리라 생각이 드네요. 계획대로라면 7월 15일쯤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오늘은 기아의 전동화 모델의 포문을 연 EV6의 빠른 출고 가능 물량 소식과 니로 풀체인지 예상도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Yo, Mark 9. They really don't think we can keep doing this. They don't think we can keep making hits about cameras. But I'm the cameraman. Ooh. But I'm the cameraman. Ooh. Stay creamy. Yeah, I started on a 50 mil lens. Now I'm about to bag 50 mil yen. I can shoot all day, I got stamina. Turtleneck on with my camera, yeah. Stay creamy, man, that's what they say. Shoes laced up and I came to play. Yeah, I'm first team, I'm a superstar. They call me Cream, like Abdul-Jabbar. Yeah, you had to face it, let's get back to basics. I'ma take the shot like it's a vaccination. I don't have the patience, I'ma shoot right now. Yeah, we undefeated and you gon' lose right now. Like cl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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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ish. I can switch it up anytime like this. I'm a videographer and I'm on the verse, so when I shoot my shot, I don't miss.
You know I'm gonna take the shot, take the shot, take the shot. You know I'm gonna take the shot, take the shot, take the shot. Pull up and take the shot, take the shot, take the shot. You know I'm gonna take the shot, take the shot, take the shot.
Yeah, Kid Newton, I've been shooting my shot, ooh. They into it, I've been moving the rock, yeah. My shit's wet like I've been using a mop, ooh. You get that, yeah, I've been proving them wrong. I've been taking shots and now I'm starting to stutter. Vision getting blurry, I should check my shutter. I'm the cameraman, I need my camera, madam.